네, 형님.
엄마,
여보세요? 네네. 네, 여보세요?
너, 너 뭐하냐?
그 태균이라는 애랑 그 저기 저희 혈원들 다 버림받아가지고 그 친구랑 싸우고 있습니다.
그만해라.
알겠습니다, 형님.
너 한 번만 더 하면은 너 그때 진짜 혼난다.
알겠습니다, 형님.
그 시청자들이 네 편 들어주는 거는 네가 그러면 그럴수록 그런 불장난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야.
네. 형님, 근데 진짜 노예처럼 했습니다, 형님. 2달 동안. 혈원들도 다 남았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따라왔습니다, 형님. 너무 심했습니다, 형님, 이거.
그러면은 그냥 칼질로 해.
알겠습니다, 형님.